안녕하십니까, 하수구누수해결사입니다. 오늘은 창원 소계동 하수구 해결하러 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형님이 하고 있는데 잘 안되는 모양이나 보네요. 힘들어 죽겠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다. 이 바닥에.
뭐 이거 뚫려.
내시경 한번 보죠. 예, 내시경 넣고 있습니다. 사장님 일로 와서 보시면 돼요.
보면 모르겠네, 씨.
아까보다 깨끗하지.
깨끗하게 나오잖아요.
와, 다야.
아까 그건 <laughs> 잘 보이도 안 해.
어다 이거네.
이게 예, 집어넣어 보세요.
아다, 뭐지.
형님 보이죠?
예, 있어.
형님, 여기 물 찼네. 또 내려가 보세요. 더 집어넣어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뭐 덩어리.
예, 저 지나가 보고.
몇 메다지?
지금 한 5m 정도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화장실 거의 가까이 가더라고. 뭐야.
5m. 예, 그래도 이제 찌끄러기 찼네. 여기서 꽉 막혔네. 보이나, 여기?
그러네.
덩어리 있네, 여기.
이게 뭐지?
기름, 기름.
기름 덩어리.
아, 저기서 돌리삐 부사삐.
기름. 한 5m. 간이 어디로 나가더나? 화장실로?
저리, 저리, 저리 화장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이고.
내시경 좀 뺄까?
내중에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한참, 내중에 한참 빠졌다. 응. 탁해져서 그래. 여기 있네. 이쪽에 있어, 이쪽에. 집어넣어봐. 계속 더 집어넣어봐, 내시경을.
내시경.
예, 더. 더.
쓰이네. 일리 호수네.
좀 더 해버려.
이게 호수인데. 아니, 내시경 살 뒤로 빼봐. 살 뒤로. 뒤로 살.
살 뺐는데.
아까 물 수위가 드러나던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돌려볼게. 에?
이건 덩어리입니까?
들어가나?
조금
예, 그대로 나오세요.
그럼 요 작은 구멍으로 들어간단 말입니까?
뭐가요?
이거.
아, 내시경은 요 뒤에 있고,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고, 얘는 이거.
예. 아, 요 구멍이 이제 들어가네. 물 빠진 데는.
예. 물 내려가네.
이거는 차인다, 차인다.
참니까?
차인다. 끄라.
꺼, 좀.
차인다, 차인다.
이어서 돌려보면 되겠네.
아니, 예, 여기서 돌려볼게. 살.
내시경 뺄까?
아니, 내시경 그대로 놔둬야지.
응.
아이고, 기술자 와서 이거 뭡니다, 이게. 소리 나긴다는데 기술자가 와서 한번
내 돌릴게. 형님 가서 봐보세요.
기술자가 들어봐야지. <laughs> 뭐 잘 모릅니다.
너!
응. 거기 왔지?
세면기에 왔는 것 같아.
세면기 밑에?
아니, 그, 떠를 못 나가네.
세면기 밑에 왔다고?
아, 이제 입구네. 여기네.
응, 응.
나오는 입구 찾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뚫으면 되겠다. 저기서 이리 나오네, 이리.
그래 나와요?
어, 오케이.
어. 그럼, 야, 역시 형님 말단은 기똥차게 쳤네. 어?
아, 맞네. 이거 보이지?
예, 예.
내려오네. 이쪽 삼려 주면 되겠다.
이제부터 말단윤이다, 말단윤. <laughs> 자, 보세요. 내가 넣으면서 내가 찍을게. 예, 지금 싱크대에서 나오는 말단이 저기라서, 예?
풀어봐. 풀어, 호수.
벌써 풀어요. 잠깐만요. 싱크대에서 내려오는 하수구 말단이
좀 돌려봐라, 살짝.
이쪽이라서 살짝, 예. 들어갔어요?
돌려봐라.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응. 이거 보면서 할래, 여기서.
게임 끝이다 이제.
어?
게임 끝이라고.
이거 찍어야지. 안 찍을래?
네. 잠깐 찍어있죠. 여기서 보시다.
어?
보시다. 어디 어디.
아니, 이래서 보고 찍어서 내가 돌릴게.
예.
내려오는 거
봅시다.
보이지?
네, 보이네요. 잠깐. 예, 지금 저기 배관이, 예, 배 그 정도 해도 안 되나?
높이 이 정도인데 됐나? 응? 더 잘라야 되겠네. 이 호수가 좀 하기가 불편하다, 이거. 뺑 돌아서 해야 되나?
옆으로 넣어야지. 어차피 옆으로 꽂아줘야 되잖아.
어.
그게, 어? 지트레 설치 중에 있습니다.
이거 막 이거 다 뚫고 해야지. 지금 뭐.
자, 어느 정도 뚫힌 것 같아서 내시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내시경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이소? 아, 보여요?
안 좋아서 물 찼나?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세요. 이거 이제 나중에 털어내 주자고.
그게 나중에 쌓이면 막힌다. 덩어리가.
아니, 저기 이게 끝에 물이 안 내려가니까 저것들이 안 떠내려가고 걸린 거예요. 이 먹고. 예, 예.
기름 덩어리네.
이 먹고, 이거. 이게, 아니, 가면서 봐. 이 기름덩어리인데 이놈이
여기서 집중 타격 한번 해보지 뭐. 되든 안 되든.
세면 덩어리인데 이게 되겠나? 이 세면 덩어리는 못 떼낼 텐데. 일단 한번 샤프트를 한번 넣어보죠. 좀 환하게 보이니까. 야, 부서진다, 부서져. 부서져서 물이 탁. <laughs>
물 틀어야.
아니다, 아니다. 물 한번 털어보세요. 부서졌어요, 부서졌어요.
다 부어볼까?
아니, 확 보세요. 줄 잘 내려간다. 확 줄 내려가네. 아, 이 소리가 주.
저 붕 나는데.
응?
저쪽에 붕 소리 나던데, 아까 방금.
아까 찝찝하다는 거 몇 개 떼냈거든요. 여기 또 있다.
야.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네. 살짝, 살짝, 살짝. 스톱. 무게진 것 같네. 무게진 것 같아요. 또 꺼내볼게. 부서져가지고 밑에 깔렸네. 마지막으로 물 받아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 받아서 여기 마무리 짓고 하자.
일단 이거 갖다 놔야지.
물 가득 받아가지고 아까 전에 이게 반바켓만 받아도 넘쳤거든요.
그래야 요.
넘쳤는데 이쪽에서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
예, 예, 말.
사장님이 살림 사신다 그러니까 한번 부을게요. 확 부을게요. 확 부었습니다. 아, 잘 내려가네요. 트름을 하네.
저기 소리 나네.
아, 소리 많이 나.
내려가는 소리 잘 나네.
막기 전에는 저렇게 소리 났어요, 계속.
어?
며칠 전에, 막기 전에 소리 났어요, 물.
소리 났죠?
옛날에도 저렇게 소리 났어요.
난 전기선 좀 있습니까?
예.
깜짝.
자, 거의 안에 배관 안에 있는 게 구배가 안 좋아서 그렇지 다 해결한 것 같습니다. 여기 역류방지 트랩 배관을 빼올려서 마감하고 계속해도 아까 전에는 밖에서 반 달아만 해도 넘쳤는데 지금 뚫린 것 같고,
그럼 되겠어요.
예, 예.
더 드릴까요?
네, 네.
뚫린 것 같고, 저기 마무리하고 나서 하자 그러네. 뚫린 것 같고. 아, 여기 소리 좋네. 여기 지금 소리가 좋아. 아, 잘 내려오네.
보이네.
예, 줘보세요. 아, 콸콸 잘 내려와요. 엄청 잘 내려와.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요. 뚫었습니다. 자, 네, 지금 소통이 다 돼서 지금 싱크대 호스 마무리 해주고 있습니다. 싱크대 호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네, 여기도 마무리하고 물이 아주 잘 내려갑니다. 싱크대 말단이 일로 내려왔는데 끄트머리의 배관이 치켜들었어요. 치켜들어 가지고 배관 연결할 때 밑으로 수그려 줘야 되는데 치켜들어 놔가지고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오늘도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완료했습니다. 아, 싱크대 오늘 진짜 힘들었습니다.
한통 받아 내려면.
예, 마카야, 참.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